주제 서브. 노란 많이 움직이는 세터 염혜선 뒤로 백드라이브 어택. 공을 던지는 이고 투투크의 패스 one step 정윤주가 갑니다.
좋아요.
부키리치 디그 왼쪽으로 one step quick open 블록아웃 표승주.
좋아요. 자, 일단 뭐 양 팀의 수비 집중력, 공격 집중력 정말 원활하게 어, 챔프다운 그런 삼 차전 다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부키리치 선수가 육 번 쪽에서 디그에 성공한 뒤에 반격에 성공하는 정관장이었습니다. 두 점 차. 이번에 언더핸드로 받고 이건 김석동 피치 디그.
아하.
안예림이 쪽 서브. 코스를 일 번 쪽으로 바꿨어요. 이건 뒤에서 투투크 푸시 블로킹 표승주.
오. 자, 오히려 이게 흥국생명 쪽으로는 안 좋은 쪽으로 지금 작용이 되고 있고, 어, 정관장 입장에서 지금 연속적 득점이 지금 이 첫 세트에 지금 첫 번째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네. 그렇죠. 어, 흥국생명의 이런 그렇습니다.
하면 이 세트도 어려워집니다.
오 번 자리 표승주 흔들립니다. 왼쪽으로 표승주 오픈볼.
자, 터치아웃이에요.
예, 터치아웃. 표승주의 득점.
결국은 왼쪽에서 표승주 선수 그리고 박은진, 정호영 선수 이 세 선수가 어느 정도 득점 가담을 해줘야 됩니다.
네.
상대는 오로지 어쩌면 어, 메가와 부키리치 선수 쪽으로 모든 포커스를 블로킹으로 맞춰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표승주의 서브. 신연경 이고은 왼쪽 퀵 오픈 디그.
아, 수비됐어요.
메가의 패스 왼쪽 갑니다.
어, 짧아요.
예, 이고은 왼쪽으로 김연경 몸을 던집니다.
리바운드 됐습니다. 자, 메가 자, 수비됐고요.
살려낸 디그.
아하.
예, 약간 거칠게 올라갑니다. 어렵게 받아냈고 염혜선 메가 오픈볼 어택 커버. 이번엔 뒤로 부키리치 서브. 리시브 흔들립니다. 왼쪽으로 김연경 퀵 오픈 어택 커버 조수비.
오호.
다시 가죠.
다시 갑니다. 아, 붙어요.
오!
어허.
이걸 어렵게 살려냈고 이번에 one step open ball 부키리치의 수비 김채나 연결 표승주 공격 범실입니다.
자, 일단 주심은 나갔다라고 사인을 했는데 고희진 감독 어떡할까요? 자, 확인을 해봅니다.
비디오 판독 요청합니다. 블록 터치.
정관장 팀에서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블록 터치에 대한 비디오 판독입니다. 오, 이고은 오른손 검지.
오.
판독 결과 터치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터치아웃 맞습니다.
자, 멀리서
리시브 흔들립니다. 왼쪽으로 김연경 오픈 스파이크 디그 키리치.
어,
신현경의 연결 백어택 투투투 디그. 김연경 잡아냈고 이번엔 김연경 다시 디그.
어, 다시 잡았어요.
왼쪽밖에 없어요. 투투 크브루즈 일 번 자리 노란 염혜선 가운데 시간차 신현경이 잡았어요. 이번에 이동 공격합니다. 강타 노란.
아, 조심해야 돼요. 어, 어.
그리고 부키리치가 살려서 넘깁니다. 김연경이 받고 이고 다시 이동 공격 페인트 언더핸드 뒤로 메가 디그 성공.
잡았어요.
점프 패스 정윤주.
어, 집중력 좋습니다.
메가 랠리가 이어집니다. 부키리치 짧게 넘깁니다.
자, 정윤주 갑니다.
백오픈 정윤주 디그 노란 표승주 직선으로 라인 안쪽 표승주.
잡았어요. 들어갔어요. 자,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양팀의 집중력 정말 대단합니다.
와, 정말 양팀 선수들 다 박수를 받아 마땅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당연히 박수 받아야 됩니다. 아, 노란 선수 정말 집중력 대단하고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몸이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부상을 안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아, 김연경 선수의 수비 집중력
육 번짜리 정윤주 라이트 백 어택 투투투 디그 성공.
잡았어요.
안정적인 디그의 이고은 라이트 전위 투블럭 뒤에서 표승주 디그 염혜선 왼쪽 메가 김연경 이고은 뒤로 라이트 백 어택 표승주.
자, 표승주 선수가 오늘 블로킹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는데 one blocking으로 투투크 선수의 후위 공격을 잡아냅니다.
네, 완벽한 단독 블로킹 표승주.
자, 이렇게 되면
메가의 연속 서브
뒤로 이동합니다.
이고은 이동 공격 블로킹 표승주.
블로킹! 야, 공격 득점은 메가와 부키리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표승주 선수가 가져갑니다.
와, 마치 그제 삼산에서 챔피언 결정 이 차전 경기를 대전으로 옮겨서 보는 느낌이에요.
자, 먹이를
정윤주가 받고 백시로 갑니다. 투투투 디그 메가의 연결 표승주 블로킹
수비됐어요. 터치아웃입니다.
정관장.
자, 표승주 선수가 사실 오늘 득점이 많지는 않단 말이죠. 정말 중요할 때 블로킹과 득점을 만들어내는데 오늘 표승주 선수가 지금 이제 사 득점입니다.
예, 칠 대 삼 투토크 일 번 자리 염혜선 팬케이크 몸을 던졌고 표승주 이번에 왼쪽으로 페인트 팬케이크 연결 넘어갔어요.
어, 넘어왔어요. 됐어요.
볼인 플레이 다시 갑니다. 부키리치 염혜선 뒤로 갑니다.
메가 갑니다.
메가 퀵 오픈
터치아웃입니다.
완벽한 reverse sweep 설욕에 성공하는 정관장 redsparks.
자, 오늘 경기가 일, 이 세트가 넘어가면서 저는 거의 끝나지 않을까라도 예측을 했지만
어, 오늘 경기 아마도 염혜선과 정관장, 정관장의 팬분들에게는 평생토록 기억에 남는 최고의 경기 중에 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단연 오늘 에스비에스 스포츠 에픽 정관장 redsparks의 염혜선 캐스터와 최철식 해설위원이 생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경기 또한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